금지! 아이고. 아, 이번 주는 그룹이 아닙니다.
아, 그건 뭐예요?
그룹이 아니고 한 분 한 분씩 저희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예. 남자만 아니면 돼.
설마 남자겠어, 세 명 다.
에이, 그럼.
나왔다 그러면 음원 차트를 올킬 시켜버리는 그분들입니다. 시스타 소속사에 속해져 있는 일명 비밀병기 일, 이, 삼 호들인데요. 먼저 일 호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타 소속사의 비밀병기 일 호 나와주세요! 아, 매드클라운. 예.
근데 야, 실제로 보니까 진짜 김길이 닮았네.
어.
어, 길이하고 많이 닮았다.
자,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올라가!
어? 인사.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매드클라운입니다.
아, 설정인데,
아니요.
두 번이고 설정이지.
<laughs>
설정인데.
준비해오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아니, 엊그제 방송 보니까 뭐, 어? 비트 뭐지? 랩 배틀 노래?
뭐지?
뭐 때려박는 랩 그런 거예요?
아, 엄청 막 디스하던데, 노래 보니까.
아,
내가 내 뭐, 뭐, 노래한다, 뭐, 가짜 비트, 가짜 뭐, 엄청 막 화를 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 굉장히, 아, 음악적으로 화를 많이 내는 친구인데 사실 사석에서 굉장히 공손한.
왜 이렇게 해, 지금?
네.
어.
약간 이중적인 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아, 원래 착한 친구예요?
네, 착합니다.
아니, 딱 봐도 <laughs> 싸움도 못할 것 같잖아요. 이 친구가 저기 뭐야, 그 힙합계의 손석희라는 별명을 또 갖고 있어요. 예, 손석희 씨 많이 닮아가지고 개그맨이야.
아, 그래요? 어, 매드클라운.
어.
일단 우리 시청, 주간아이돌 처음 찾아주셨는데 조금 이렇게 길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매드클라운 알 수 있게끔 자기 좀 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아, 네, 저는 그, 어, 네, 그, 아, 네. <laughs> 홍대에서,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설정 심한데.
네.
심하네. 이거 어리버리, 이거 어리버리, 어리버리로 약간 십 대 팬들 흡수하려고.
아, 이거 착해, 착해 보이려고 이거 심한, 어.
어, 이거. 에?
아, 이 설정 심한데?
그래, 십 대 여고생 팬들은 채워주고 싶거든.
어.
이거 노리네, 지금.
어, 어, 저 이런 거 다 날려. 아, 이거 이미지.
힙합 손석희 아니야. 힙합 김종민이야. 너무 어버버대. 손석희 씨 얼마나 말을 잘하는데. 자, 다시 합시다.
아, 예. 아, 예. 저는 그 홍대에서 예전에 음악 활동 시작했고요. 소울컴퍼니라는 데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회사가 없어지고 나서 그 이 년 전에 이제
음.
아, 다 얘기하지 마시고.
내가 누군지.
내가 그냥.
어.
아, 예.
아, 아, 그러면 비밀병기 일, 이, 삼, 오 다 들으면 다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그래, 그래.
예.
네, 아, 얼마 전에 화라는 그 타이틀로 컴백을 했고요. 아, 네, 앨범 새로 나왔습니다. 매드클라운이라고 합니다.
네, 매드클라운.
그래, 그래.
예.
이거야, 이거.
아, 일단은 좀 이 호는 말을 좀 잘하겠죠?
예. 아, 그렇죠. 이 호는, 이 호가 누군지 봅시다.
이 호를 한번 모셔보고. 예.
어.
자, 우리 비밀병기 이 호 나와주세요.
아, 정기구나. 아, 그래, 그래.
아. 안녕하세요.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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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아유. 안녕하세요.
오래됐어, 얘랑 안 지는.
자, 우리 세블.
아, 안녕하세요. 어, 비밀병기 이 호 정기고입니다.
뭐?
아, 반갑습니다.
아, 야, 아, 무슨 과학고나 자사고가 아니죠? 그냥 딱 정기고. 네, 본명입니까?
네네네네.
고정기, 고정기.
저 원래 본명은 고정기인데 그냥 성이 뒤로 가서 그냥 별 뜻은 없고요.
원래 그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할 때는 큐빅이라는 이름이었어요. 큐빅.
어, 뭐야, 완전 안 어울리잖아.
<laughs> 아, 이천이 년이에요. 이천이 년.
이천이 년도, 얘 이천 년도부터 내가 알아가지고
네.
어, 너무 안 어울리잖아, 큐비.
아, 이천이 년도에.
그때 노래 음, 인피니트 플로우 큐빅 이러고
어, 뭐야.
아, 내가 언제, 제가 언제 했어요?
안녕하세요 큐빅입니다.
<laughs>
했잖아. 마스터 플랜 때 십 년
데프콘 씨하고는 굉장히 좀 오래된 친분이.
네, 네,
넘었죠.
아, 십 년 넘고. 근데 연락은 잘 안 하셨죠?
네, 오래.
연락 안 했죠 서로.
뭐요, 그죠?
예, 아무래도 지금 또 정기고 씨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예. 약간 좀 아래 것들로 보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아래 걸로 보이니?
음원가, 음원가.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정기고 씨가 지금 우리 비밀병기 이 호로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원래 일 호는 이렇게 말이 없나요?
네.
아, 그래요? 근데 랩은 어떻게 하는 거래요?
자기 뭐 직업이니까요.
아, 돈 때문에 하는 거구나. 돈 생겨야 되는.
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우리 매드클라운?
아, 저 올해 서른하나 됐습니다.
서른하나?
네네.
나 이십 대 중반으로 봐. 서른하나. 서른하나면 현실이 보이잖아.
아, 지가 동안인 걸 안 해.
말해야 될 때만 하는 거고.
그러니까 자꾸 어, 어, 저, 어, 어, 그러니까 이미지에 맞는 그거를 또 가져왔네, 토크거리를.
해야 될 때만. 그렇지.
예. 그럼 우리 어, 고정기 씨는 몇 살입니까?
저 서른여섯 됐어요.
큰일 와요. 오래됐어요.
오, 굉장히 늦게 좀 빛을 봤네요.
네. 네. 저는 지금 제가 여기 <laughs> 왜 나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야. 그 정말 대, 대세라서 그런 거예요.
아, 무슨 소리예요?
대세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요.
어.
아, 아니.
야, 그래도 이 호가 나오니까 어, 토크가 갑자기 좀 풍성해지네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삼 호까지 나오면
사모는 얼핏 보는데 정말 누군지 모르겠어요.
음, 저는 자세히 보고 있는데도 잘 모르겠어요.
배우, 연기하는 친구인가?
일단
자, 만나봅시다, 한번.
그냥 잘생긴 애요.
모셔보겠습니다. 자, 비밀병기 삼 호 주영 씨입니다. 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으아!
안녕하세요. 어, 두 달 전에 효린 X 주영으로 활동했던 가수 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효린이야.
반갑습니다.
아, 근데 왜 일, 이, 삼 호예요? 데뷔를 보는 거예요?
회사에, 회사에 들어온 순서.
계약대로.
네네네.
어쨌든 우리가 세 분을 모시고 주간 아이돌을 할 텐데요. 혹시 주간 아이돌 보신 적 있습니까?
봤어요.
아, 봤어요?
아, 주영.
주간 아이돌 어떤 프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이돌이 나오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나온다고 해서 어떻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좀.
네. 네. 사실 괜찮아요. 케이윌도 나왔어요.
네.
허각 씨도 나왔어요.
허각도 나왔고.
얘긴 들었었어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정말 한 명만, 이 중에서 한 명만 나왔다면 정말 숨이 턱턱 막혔을 것 같아요. 그나마 셋이라 다행이에요.
전 지금도 여기 보호자 입장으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난, 아유, 의지가 되네.
네. 아니, 제가, 아니,
야, 그래도 확실히 얘가 낫지.
초면에 의지가, 예.
얘 낫지.
아니, 형 보호자가 아니라.
그래.
괜찮네.
얘가 그래도 잠깐이라도 나아.
아, 진짜 막 좀 타고 싶네.
그럼.
예?
아, 저희 거의 회사 대리인으로 나온 지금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또 어린 친구들을 또 관리해야 되니까.
네.
매드클라운은 어떤 우리 어떤 프로로 생각하고 나오셨습니까?
저는 그냥 제목만 보고 이제 그냥 뭐 아이돌 분들 나오는
음.
음.
프로그램?
아, 평소에 좀 아이돌 관심 있게 지켜보던 아이돌 없어요?
매드클라운 교포예요?
아닙니다.
어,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고, 어, 용인입니다.
아, 용인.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아, 많이 전이고요.
네, 지금 거의 뭐 달변이 된 거예요.
아니, 이게 달변이에요?
아, 이 정도.
이게? 아, 그래.
아, 지금 이렇게 세 분이 나왔는데 주간 아이돌 하면 랜덤 플레이 댄스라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들 춤 잘 춰요.
아, 진짜요?
아, 그 매드클라운 춤 잘 춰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얘는 비보이.
아, 예술이 예술.
비보이, 비보이.
비보이 출신이잖아. 야, 나 매드, 매드클라운이야 이러면서 막 춤추고 난리 났대.
이렇게만 등장하면 매드클라운 느낌이 딱 벌써?
그렇지. 아, 그럼 one kick, two kick 다 한대. 기대해.
그러면 일단 각자 그 노래 맞는 그 동작들을 한번 보죠, 일단.
음. 아, 예전에 우리 그 허각 씨나 케이 씨 나왔을 때도 뭐 그분들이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특유의 그 자기들만의 어떤 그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몸짓이. 어, 그런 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다 있는 거니까.
랜덤 플레이 댄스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보죠.
예.
일단 썸부터 볼까요, 썸? 본인만의. 예. 음악 주세요.
어디를 보는 거죠?
큰 카메라 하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건 제가 아니에요. 보통 앉아 있어요.
예.
친구 같다는 말이. 아, 힘들어.
앉으셔야죠.
언제 일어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계속 앉아 있는 거라. 오케이, 좋은 거 하나 걸렸어. 지워. 음악 주세요.
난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야. 어, 있네. 야, 야, 얘 춤추네.
네, 댄싱 머신이에요, 별명이.
그런 사람도 say yeah, yeah, yeah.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네, 효린이랑 같이 추는 거라서.
아, 오케이. 자, 이번 매드클라운 갑니다. 파! 음악 주세요.
아, 기대된다.
내가 미친 건지 네가 미친 건지 미친 너를 못 떠난 내가 미친 건지.
라, 라, 라. 평소에 무대에서, 무대에서 노래할 때
사랑했던 건 진심 넌 내 맘의 별. 근데 별은 별인데 서울의 별.
아, 진짜요?
네 노래잖아.
너 무대에서 이러고 있니?
아니, 근데요, 제가 사실 이러고 있을 때가 제일 많아요.
어. 마이크
아니, 그러니까 노래를,
네.
들고 있을 거 아니야.
마이크 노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제가 할 때요?
립싱크를 해야지.
알겠습니다.
어, 그렇지. 무대에서 하듯이 해야지.
야, 근데 이거 진짜 잘못 보면은 뭔가 괴롭히는 것처럼 보이겠어요.
아니, 아니야. 전혀, 전혀.
아니, 내가 지금 우리 괴롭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우리 괴롭히고 얘가 즐기네. 어.
다시 한번 파 음악 주세요.
다시.
반짝 열린 어딜 가셨나
땅속에 꺼졌나 했더니 진짜 땅속이래.
나오네, 이거, 이거 나오잖아.
참 신명나 보여. 클럽에서 아주 그냥 흥에 겨워 번쩍번쩍 빛나대. 네가 뭐 그리 잘났어 취급하고 또 그게 당연하다는 듯 그러허 넌 알긴 할까 나도
날 감정이 없는 사람 평소와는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리듯 하늘은 시꺼매 반복된 실망과 다툼 속 서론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내게 꼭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순간 가슴에 불 찌른 듯 나도 모르게 소리쳤지.
자, 한번 해보세요.
아니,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요.
어, 한번 해봐.
노래만 해봐.
하고서 날 쳐다보고만
네, 둘, 어, 둘, 이렇게 가면서.
아, 이거 못하겠어요.
아, 잠시만. 아, 왜 못, 야, 이걸 잡으니까 왜 못해? 웃기네?
어.
신기하다.
아, 이게, 이게 움직여야 되는구나, 이게.
아, 예.
항상 뿌려야 되는구나. 아, 랩을,
내 마음이 시큰해 이런데 딱 잡으니까, 아,
랩을 못해.
예, 이게 없으면 안 돼. 이게 약간 숨, 아, 숨 아가미 같은 거예요. 약간.
아가미.
아가미.
와. 아, 랜덤 플레이 댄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본대로 다 각자만의 어떤 동작과 율동이 있어요.
다 있어요.
이게 또 누구에게는 댄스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요.
놀랍네요.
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 분 다 비밀병기 일, 이, 삼 호가 한 번에 다 성공한다.
네.
그러면 저희 주간아이돌 제작진에서 여러분들 음원을 스트리밍을 천이십사 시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이십사 시간 동안.
여러분의 저작권이 조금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네. 어떤 음악이 나올지 모릅니다.
아, 뭐.
본인 게 나오면 본인 게 하면 돼요. 아. 오케이.
네. 준비, 음악 주세요.
잠시만. 야, 너희들, 너희들 우리 얘기 못 들었니? 같은 데에 있지 않았니? 너희들?
어, 자기 노래만 하면 됩니다. 자기 노래만.
그러니까 너네들까지 굳이 앉을 필요 없잖아.
따라한 줄 알았어요.
이거 네 노래 아니잖아. 어, 어, 얘 노래잖아, 얘 노래.
저 당황했어.
어, 그래. 그러면 네가 랩을 할 때 얘네들이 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렇지?
아니, 남들이 보면 무슨 해병대인 줄 알겠어, 우리가.
그러니까 아, 훈련하는 줄 알겠어.
오늘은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그래, 그래. 예.
자기 노래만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천이십사 시간 안타깝게 탈락입니다.
네, 뭐 안타깝네요.
네, 이제 오백십이 시간으로 갑니다.
어, 이거 정확 절반으로 떨어지는군요.
반이죠.
네, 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요즘 너 별로야 너 별로야.
어, 잠시만, 잠시만. 계속 앉아서 노래 부르는 거 아닙니까?
앉았다 일어나요.
아, 여기는
아, 일... 네, 일어나서 소유랑 이렇게 뭐 그냥 왔다 갔다.
아, 이런. 아, 그래?
<laughs> 네, 네.
확실히 일어나요?
다른 부분이 아까 하고?
다른 분은?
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앉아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처음 시작할 때 들어와서 앉아요.
아, 그 준비. 네. 처음 시작할 때. 자, 일단 다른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매번 같은 말 지긋지긋해 굿바이. 우리 갈수록 가벼워졌잖아.
이제 알아 나란 사랑 더 의미 없단 걸.
난 그렇게 좋은 사람 아냐. 넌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너 착한 척 뚜뚜루뚜뚜 우린 원래 그런 사람.
내가 미친 건지 네가 미친 건지 미친 너를 못 떠난 내가 미친 건지 내가 미친 건지.
어허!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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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아, 잠시만. 잠시만. 아이, 아이, 그냥 그 표정 아니잖아.
아니 방송 보시면 아세요? 저 진짜 이런다니까요?
아니, 그럼 노래, 여자 노래 부르는 소리를 갑자기 왜 신나게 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미친 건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내가 미친 건지 네가 미친 건지 미친 건지 다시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노래 뭐 여자분이 나오면 내가 미친 거지, 내가 미친 거다 딱 이러고 뭐 딱 이런 게 갑자기 어 마주친 것도 갑자기 자기 끝났다고 이런다고?
마주친다든지 뭐. 갑자기 묵념하면 어떡해.
아니 정말 그 방송 보시면 알아요.
그래?
야, 이거 진짜로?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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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이어갑니다. 음악 주세요.
네 전화번호 지워 지워 모르게 우린 안 돼. No, no.
겪을 만큼 겪었어.
없어 난 다른 볼일 없어 너와 나 일 없어 난 다른 볼일 없어 너와 나 일 없어.
아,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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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랩 가사 틀렸어, 랩 가사.
랩 틀렸어.
랩 틀렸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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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틀렸어, 이것도. 이것도 틀렸어.
아, 그것도 정해진 게 뭐가 있었던
이거,
아,
거예요?
아, 방향 있지?
방향이 있지.
북서인지 남동인지 이거 다 있지?
다, 다 보지.
어.
그리고 손 모양이 아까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좀 약간 이렇게 됐어.
그렇지. 아니, 그 느낌을 절실하지 않았어.
플레밍의 왼손 법칙. 어, 맴,
절실하지 않았어.
일정하게 해야지.
절실하지 않았어.
어.
어, 절실하지 않았어.
아, 뭐 자기 마음대로 다 하네.
어, 어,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어. 자, 이제 어, 더 이상 시간을 많이 드릴 수 없어요. 백이십팔 시간을 확 줄입니다.
그렇죠. 이것도 충분하죠.
백이십팔 시간. 네. 음악 주세요.
평소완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리듯 하늘은 시커매. 반복된 실망과 다툼 속 서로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내게 꼭 이별을 말할 것 같아. 순간
어? 날 감정이 없는 사람 취급하고 또 그게 당연하다는 듯 굴어.
어!
넌 알긴 할까 나도 사람이란 걸. 또 그게 당연하다는 듯 굴어. 넌 알긴 할까 나도 사람이란 걸. 싫으면 아빠 간지럽히면 웃어. 화를 낼 줄도 알고 슬프면 울어. 역겼어 진심 더럽게 역겼어.
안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랜덤 블루데이 성공!
비밀병기 일, 이, 삼 호와 함께합니다. 다시 쓰는 프로필.
프로필!
사실 다시 쓴다기보다는 처음 쓰는 프로필입니다.
그렇죠. 우리 처음 만났으니까.
예. 예.
음.
사실 뭐 매드클라운 비밀병기 일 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뷔가 정확하게 언제예요?
저 이천육 년도예요.
아, 이천육 년도에
네.
아,
언더그라운드.
네.
언더로. 그때부터 매드클라운으로.
네.
매드클라운이 미친
환한 광대, 뭐 미친 광대, 뭐 그런.
아, 환한 광대. 이거 본인이 지은 거예요?
어, 그, 아, 네. 아직.
아니,
아, 네. 아직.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야!
야, 나쁜 사람 만드는 거 봐.
아니, 아니, 야!
장난 아니다. 어?
야, 너 진짜 연기 장난 아니다.
학교 다닐 때 맞아.
아니, 어, 어, 막, 막 이게 전혀, 전혀, 전혀.
오해입니다, 오해. 저 아무거나 이거 하나로.
자, 얘기해요.
네, 매드클라운이란 게 그 이제 제가 이천육 년도에 그, 그 지금 도끼 씨랑 더 콰이엇 그 선배님 계시잖아요.
어. 음.
그 형이랑 그 형이 이제 앨범을 내실 때 피처링을 잠깐 참여를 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처음 이제 트랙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야 되니까 그때 이제 너 이제 이름 있어야 된다고 이름 빨리 정하라고 그래서 그때 같이 오 분 만에 생각해서 그냥.
아. 음.
본명은 조동님이네요.
네.
조동림. 어, 이름 이쁘네.
네.
어.
미국 콜로라도 출생이에요?
아, 아니요. 거기서 학교를 나왔고요.
언제 갔어요, 미국으로?
어, 대학교 때요. 미국은 대학교 때요.
유학으로.
네. 아, 고등학교를 캐나다랑 미국에서 반반씩 나오고요.
어. 아, 그러면 외국에서 많이 생활했네.
네.
음, 과가 뭐였어요?
어.
저 사회학이요.
<laughs> 진짜 웃기다.
그렇게 사회성이 없어요.
네?
사회야? 거기서 뭐 배웠어? <laughs> 그러니까.
사회과 부도 이런 걸로 하는 건가? 뭐예요?
네, 그, 그 사회 전반적인 정치학, 경제학, 사회학 이거 이게 모두 사회학에 포함되는 거라.
어. 어.
아,
네, 거기서 여러 가지 관련된 사회 관련된.
사회 관련된 이야, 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겠네.
예, 그럼요. 좀 고민이 많은 사람이라.
아 그러면 이제 랩 쓰기에 굉장히 좋겠네요.
그렇지. 왜냐하면 힙합 할 때도 또 자기 얘기 많이 하기 좋으니까.
근데 진짜 영어를 못해요?
네, 영어 이게 컴플 아, 부끄러운 게 아니고요.
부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컴플렉스예요.
왜요?
왜냐면 예.
거기서 다 미국말로 영어를 알려, 알려주고 뭐 수업 같은 거 할 텐데 그걸 다 못 알아들어요?
아니요, 듣는 건 듣는데 이제 예, 예, 말하는 게 좀 특히 안 되고, 왜냐면 친구가 진짜 없었어요, 제가.
아, speaking이 안 되는구나. 친구 좀 사귀지 왜 안 사귄 거야?
되게 엄, 어마어마하게 좀 내성적이고 약간 그래가지고요.
아웃사이더 느낌이구나. 혼자 노는 거 좋아하고.
예, 혼자 노는 거 되게 좋아하고 좀 익숙하고 좀
어, 그렇지.
그럼 클럽에서 만약에 외국 여자 마음에 드는 여, 외국 여자가 나타났다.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잘할 것 같은데, 왠지? 네.
그때는 네, 그때는 어, 최선을 다합니다.
아, 그때는 최선을 다합니다. 아니, 그때는 내성, 내성적이고 모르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잘 얘기를 못 한다면서요?
해야 될 땐 합니다.
아, 또 해야 될 때 좀 어떤 스타일이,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어, 저는 근데 되게 수수한 차림의 분들 되게 좋아, 한테 끌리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추리닝 차림 어울리는 분들 되게 좋아해요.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약간 좀 글래머스한 분을 좋아하시네.
수수한 거.
몸매가 좋으신 분들.
아, 그래요?
저는 몰랐는데 그게 어울리려면 친구가 말하기를 야, 너는 그러면 되게 이쁘고 몸매 좋은 그냥 여자 좋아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 어쨌건 뭐 수수하고 평범한 사람을 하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쁘고 몸매 좋은 여자로.
소위 말하는 청담동에 그냥 집 앞에서 그냥 이렇게 트레이닝복 입고 와가지고 막
그래, 내가 얘기하잖아. 찜질방 다니잖아.
커피 마시러 가요.
어, 커피 마시고.
그럼 그 트레, 트레이닝복에다가 후드티 얇은 거 하나 딱 뒤집어 쓰고 이렇게 가는 여자들, 어?
어. 혼자 있고. 그럼.
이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키 살짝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
내려오고, 그죠?
그래요.
스타일이구나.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딱 알았어.
오케이. 이제 알았네, 수수한 거.
예.
수수하진 않아요.
굉장히 수수하네요.
수수하고 평범하다, 야. 어, 알았어.
자, 그리고 이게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비보이 출신. 이 조용조용한 우리 매드클라운 조동민 삼십일 세가 비보이 출신입니다. 음악 한번 드리죠. 어떤 음악 한번 드릴까요?
뭐 아파치죠, 아파치?
아, 근데 이게 제가요 진짜 그냥 어 아니요.
왜 신발 아껴요?
신발 안 껴요.
왜? 왜?
아, 춤을 안 춘 지 되게 오래돼서.
그래도 그 기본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 아니, 쇼미더머니인가 거기서 춤췄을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것도 되게 오래전이고요.
이야, 케이블이니까 우리는 엠비씨 에브리원이니까.
그래. 어, 그럼. 어, 섭섭해.
아, 근데
섭섭해.
어? 안 했으면 말 안 해.
감정에 호소한다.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아 근데
어?
Turn around, stick it out, show the world you got a bubble butt, bubble, bubble, bubble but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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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마지막 하나 뭐 하나 써줘요, 하나 써줘요.
하나, 하나, 서는 거, 서는 거.
하나 써줘 이거.
아, 이거, 이거 빡세는 거, 빡세는 거, 빡세는 거.
아니 하나 딱 하나 써줘.
아! 아! 그래. 아, 알겠다, 알겠어. 왜 저기 뭐야, 어?
야, 멋있네.
좋아하는지 알겠어.
매드클라운 반전이 있네.
어, 이러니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지.
그러니까. 자, 정기고 본명 고정기.
고정기.
별명이 붕어예요.
네.
먹은 걸 까먹고 또 먹고. 아, 굉장히 많이 먹나 봐요.
네, 뭐, 그러니까 붕어가 원래 먹이를 주면은 배가 터질 때까지 그냥 계속 먹다 죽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절제가 없대요. 근데 저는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제가 막 구십구 킬로그램 막 그랬었어요.
음.
그,
그게 왜요? 구십구 킬로그램가 왜요?
아니 그랬었다고요.
예전에.
네.
네.
좋았었어요, 보기.
좋았잖아요.
네.
아, 그만큼 많이 먹는군요.
예, 예.
만약에 삼겹살을 혼자 구워 먹는다. 한 몇 인분까지 먹습니까?
그거 그냥 뭐 혼자, 그러니까 전 친구들하고 그때 그런 얇은 삼겹살 있잖아요. 대패 삼겹살.
대패 삼겹살
예. 그거 네 명이서 오십사 인분인가 먹었었어요.
대패는 기름종이지.
그죠? 그냥 젓가락으로 집어서 거기다 한번 이렇게 그냥 대서 그냥 바로 먹는 거죠.
기름종이야.
오십사 인분을요?
네.
아니 근데 정기 씨가 원래 먹는 걸 되게 좋아하고 맛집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맛집 많이 알고.
네.
그리고 홍대 쪽 맛집 많이 알지. 지금은 일부러 많이 안 먹을 거예요. 그죠?
네, 지금은 이제 조심하고 있죠.
어, 그렇지.
야, 그리고 뭐 족발 프린스.
네.
근데 이렇게 이십 년 이상 한다는 거는 정말 맛이 보장됐다는 얘기거든요.
예전에 제가 그 언더그라운드 굉장히 배고프잖아요.
네.
근데 우리 정기고 씨가 형 저희 집 가서 밥 먹자고. 그때 처음 갔어요.
음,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
야.
예전에 맛있었어.
예전에 형 맞아 오셨었죠.
그럼.
그러면 정말 이거 가업을 잃을까도 생각을 했었다는데.
아니, 형 진짜 농담으로 그냥 뭐 한번 해볼까?
예. 근데 그러면 저희가 한번 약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정기고 씨 집에, 집에서 파는 족발이 있습니다.
아, 진짜? 어, 진짜?
아, 우리 집 족발을 찾으면 되겠네.
근데 진짜 많이 하신 거예요.
야, 나도 진짜 오래전이라 모르겠다. 어?
저, 저도 돈 없고 배고플 때 아니면 안 가요.
난 알겠다.
저희가 먼저 먹여드릴게요. 안 보이시니까. 자, 일 번 족발입니다.
몇 번까지 있죠?
삼 번, 삼 번.
한 번.
야, 맛있겠는데?
일 번 족발.
일 번이야, 일 번.
음. 맛있네요.
맛있다.
네. 자, 북공 씨 먹으면 안 됩니다. 먹으면 안 됩니다.
알겠, 예, 예, 예.
맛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씩 집어주세요?
예? 아니, 많이 먹어야죠.
그럼 살도 없는데 많이 먹어야지.
그럼. 자, 이 번 족발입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이 번도 맛있지?
네.
삼 번도 맛있는 게 남아있어. 삼 번, 야, 이거 비계 도톰하다, 이거.
어, 이거 딱 먹으면. 자, 삼 번입니다.
네.
이게 족발이 족발집마다 다 그 족발 양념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맞추지.
그럼. 야,
아이고, 자기 집 족발을 못 맞추면 말도 안 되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죠?
아, 이건 진짜 맛있네, 다.
네.
매드클라운 한번 먹어볼래요?
매드꾸랑이 아니라 매드클라운.
음, 상관없어요.
네.
이게 지금 다 다른 거예요?
자,
음, 달라.
네, 빼주세요.
이거는 음. 빼도 돼요?
네, 이제 빼도 돼요, 빼도 돼요.
음.
아, 이거 맛있는데요?
아, 맛있는데요?
야, 일 번, 이 번, 삼 번 다 맛있네. 응?
아,
자, 우리 정기고 씨가 생각하는 본인 집 족발이라고 생각하는 족발은 몇 번입니까?
딱 먹을, 먹을 때 알았어요. 일 번이에요.
일 번.
삼 번입니다. 정기고 씨 그 집의 족발은 삼 번입니다.
삼 번이야. 뭘 딱 먹을 때 알아. 삼 번이야, 삼 번.
아, 딱 먹을 때 알았어요. 일 번이 우리 집 족발이다.
일 번인데?
삼 번이야.
삼 번입니다.
아니 근데 저희 어머니가 그래서 항상 걱정을 하세요.
왜요?
너는 나중에라도 뭐 이런 음식점을 이어받을 거라면 그걸 할 애가 이렇게 음식 맛을 구분을 못해서 어떻게 하냐.
음. 야, 근데 삼 번 맛있다.
그렇겠네요.
아 근데 진짜 삼 번이 우리 집이었어요?
어, 삼 번 맛있어.
네.
아, 맛있었어요, 삼 번도.
다음은 주영입니다. 무대 위에서 여심을 사로잡는 비법이 아이 컨택.
아. 어.
본인만의 필살 얘기 한번 봅시다.
아, 이렇게 좀 공연할 때 눈을 좀 쳐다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아이 컨택.
자, 우리 왔다. 공연 또 왔어요.
어, 오빠!
오빠!
오빠, 주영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노래 불러줘요.
Call you mine, call you mine.
어, 이봐, 어, 이봐. 해줘요. 해줘요.
해줘, 빨리 노래 불러줘.
해줘요, 오빠 해줘요.
아, 진짜 무서워요.
해줘요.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어, 나도 맞아요, 나도 맞아요. 어, 그 조금만 가까이 와줘요, 오빠.
오빠 안 보여요. 일로 와요.
오빠, 어, 오빠 들어와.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좀 가까이 해줘요.
오빠 일로 와. 일로 와.
해줘요, 오빠.
아, 오빠 일로 와요. 오빠 손 잡아줘요.
어.
Call you my own and can
어, 봐봐요. 오빠 봐봐요. 어, 오빠 해줘요. 어, 해줘요. 오빠 해줘요. 빨리 해줘요. 오빠 해줘요.
노래 불러줘요.
노래 불러줘요. 빨리. 야, 너 불러줄 거야. 해줘.
어, 노래 불러줘요.
해줘요. 빨리.
노래 불러줘요.
어.
Call you my own and can
오빠. 어.
오빠 나도 봐줘요.
오빠, 오빠.
나도 봐줘요. 오빠 나도 봐줘요. 나도 봐줘요. 오빠 나도 보면 되죠. 노래 해줘요. 오빠, 오빠 해줘요.
Call you my own and can I call you my lover?
어, 오빠 저리 가요, 이제.
어, 가요, 가요. 아, 이렇게 눈을 바라보면서 아이 컨택으로 노래를 한다.
애교 삼 종 세트가 있어요. 왼쪽 눈 뿌잉, 총 쏘며 빵. 오른쪽 눈 뿌잉, 아이.
아, 왼쪽 눈 V 이런 게 있어요?
아유, 그런 거 없는데. 저 딱 한 번 했는데.
어때?
아, 했네.
아, 했긴 했구만.
했네, 했어.
네. 우리가 없는 걸 알, 시키진 않죠.
에이.
오, 육, 칠, 팔.
잉, 파, 아이, 잉, 파, 아이.
이 회사에 어떻게 들어오게 됐어요? 궁금합니다.
애교로 들어왔어요, 애교로.
예, 애교로 들어왔죠? 애교로 들어왔나요?
아직 주영군이 힘들어요. 이 개월 차라.
예, 이게 차니까.
네. 자, 어쨌든 오늘 우리 스타쉽에서 준비한 비밀병기 일, 이, 삼 호와 함께 했습니다. 일 호, 오늘 어땠습니까?
아, 오늘 그 저 사실 이런 게 처음이라서
아, 그렇죠. 예.
네, 되게 네, 되게 재밌기도 했는데 힘들었어요.
잘했어요. 예. 예.
네, 저희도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도. 아니, 너 왜 그래?
아니, 뭐 죄송하다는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 왜 그래? 왜 죄송해, 갑자기? 아, 야, 야, 이런 거 하지 마.
아니, 서로, 진짜. 어, 이런 거 하지 마.
아니요.
이런 거 하지 마.
어,
네, 아 근데 재밌었어요.
어, 어, 예.
예. 예, 재밌었, 재밌었어요.
아. 예. 다음에 또 한번 불러주시면 나와줄 수 있겠습니까?
다음에 꼭 기대할게요. 정기고 씨는 어땠습니까?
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웠고요. 네, 재밌었어요.
그래도 정기고 씨 때문에 저희가 좀 숨 쉴 수 있었어요.
중간에서 진짜 마우스피스 역할을 좀 해줬어.
네, 고마워요. 주영 어땠습니까?
어, 처음이라 많이 어색했지만 어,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뭘 배웠습니까?
어,
가, 가장 크게 배운 거 있다면?
그림자가 되는 거?
아니, 어쨌든 우리 주영 군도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네. 자, 저희 주간 아이돌에서 우리 주영 군, 정기고 씨, 그리고 매드클라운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밀병기 일, 이, 삼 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미친 건지 네가 미친 건지 미친 너를 못 떠난 내가 미친 건지.
쉬운 여자 쉬운 여자 아니에요.
아, 그런 노래 아니에요. 쉬운 여자 아닌 리즈입니다.
이천십오 년을 리즈의 해로 만들겠다.
아, 나 진짜 춤 못 춘단 말이에요.
어? 진짜로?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요?
나랑 결혼해 줄래?
리즈 양 왜 이렇게 수줍어요?
나도 여자랍니다.
이거 바로 나의 아기공.
어, 바로 어제 삼 년 약정한 핸드폰 정신 차리니 박살나 있고 바닥엔 할부 안 끝난 모니터 눈앞에 넌 계속 악쓰고 있고 어, 젠장 뭐 답도 없지. 내가 널 밀침 네가 날 밀쳐 서로 씩씩거리면서 더럽게 질척이는데 나 완전 미쳐. 헤어지고 싶은 눈치인데 날 시키지 말고 네가 직접 말하시던가. 어찌됐든 나쁜 쪽 되기 싫다 이건데 알았어 그럼 꺼지던가. 어 그래 잘가.